Nice 형 좋아.
이거야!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조합 좆됐어요? <laughs> 네, 졌습니다.
아이, 망했네.
명심해 네온.
야, 뭔데 오엔트리가 시작했나? 오케이, 가보자. Hi 대업상.
Let's go.
야, 우리 좀 빡센데?
재장전 중.
바로
이제 못 될걸?
Nice.
가자.
I D mini flank.
A의 적 발견.
독극물 제거 완료.
Nice.
Nice.
할배 지금 되게 젊으셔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재장전 중. 간다. 찌릿할 거다. 다시 지름길이다.
독극물 제거 완료.
No plan just fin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귀엽냐?
어, 내 눈이 이상한가? 왜 우리 팀 제타 젠 텍스처로 보이지?
<laughs> 저요? 사람들이 많이 오해들 하고 그래요. 예.
시야를 훔치겠다. 전기.
끝났다.
여기야.
On here.
Wow.
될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귀여워.
나랑!
아, 어, 왜 불러?
어, 나랑 역시 잘한다. 좋다.
아, 사람들이 이렇게 오해해가지고 어떡하냐. 레나 flash please.
오케이.
시야를 훔치겠어.
너무 더블
Two.
아, flash, flash, flash. 샷, 샷, 샷. One C T.
Go go go.
시야 차단.
그렇게.
칼은 내 거라.
Bro, why he taking
Go back.
오케이.
Two C T, two C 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좋아 형, 플레이 좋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끝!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 자식아.
아니, 애들이 존나 cutie해버려.
적 처치.
고비 고비 고비
Come B guys. B clear.
어, 미안.
운반자가
어우 shit.
스파이크 확보.
어어 형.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민민민민민민민.
아, 디오스. 추프 추프 타프 추프. 타프 추프 타프 추프.
들어?
스파이크 설치.
Wow, so fucking good play.
아군이 한 명
원 에이치피.
Aim이 좋다.
예? Just one 에이치피.
와!
야, 남자 이게 man이야 man.
아, 디오스, you fucking disgusting, 디오스.
너무 몰두하더라도 이해해줘.
아, 마, 미안해. Kidding, kidding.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또 이 노래 부르지.
내가
또, 또 너지?
Pushing. Omen T P. Omen T P.
그때도 미안해 불렀잖아.
재장전. 재장전 중.
아까 더블 데미?
Phone
Five A, five A, five A, five A, guys. Five A, go back, go back.
아, 블라인드!
Five A, go back, five A. 뭐야?
방벽 생성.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아.
난 그냥 잡아.
어, 상대 제트 언제 대가리 구십 맞았노? 아, 아까 날아올랐을 때 오늘 aim 빨딱인데 나?
그 정도야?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
씨발, 진짜 미치겠네.
야래 야래. Oh my, oh my god.
경쟁 왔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그것도 최상위 경쟁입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어!
이거야.
재장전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Thank you, Jet. Thank you, 엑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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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Thank you, Deus. 고마워.
야래 야래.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Nice.
수비팀 승리.
야, 상대 멤버 좀 봐야겠다. 어, 알 알비님이 칼포 맞고 감탄하셨다고요? 타하! 타하! 한 번 더 할까?
게임을 찾았습니다.
뭐하지?
선셋. 아, 오랜만에 네온 한 판 해야겠다. Slow peek please kfo.
그렇다면 나는 레드.
정찰 중.
꾸르시지.
Follow me, follow me.
다들 어디 숨어 있지?
머리 조심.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다음. 다음. 여기 있었구나.
Guys, I think enemy
Mid push 할 것 같지 않아?
Mid push and neon.
산 시작이다. 어이, 열받았거든.
Mid push, mid push.
역시.
오케이, go ahead, go ahead, guys, go ahead, go ahead, go ahead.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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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진짜 억울해서 말이 안. Nice, 잘했어. 씨.
줄 수가 없어. 어, 그렇지. 절대 못 줘, 이거는.
좋아, 좋아, 좋아.
Nice guys, nice, nice 합.
내가 궁극기를 키고 kfo 뒤를 따라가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딱 사이퍼가 마주치자마자 케이오가 궁을 누르대?
뺨!
진짜 말이 안 되는 타이밍이었어. 진짜 인생 와 진짜.
<laughs> 뱀. 형, 형 무조건 이겨야 돼 이번 라운드.
아니야.
역시 없었고.
Many many many.
오케이, go go go.
Two, two. One more, one more.
어.
적군이 한 명
Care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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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Care main, care main, care main.
어, 어 C T.
와, B를 돌렸다고 이거를? 말도 안 돼.
이걸 A를 갈 수가.
십 초 남았습니다.
아, A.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러치.
와.
근데 원래 일 대 다수 상황에서는 처음 죽은 사람이 범인이라 그랬거든, 형.
<laughs>
아, 아 형이었어?
나 아니야.
아, 그래?
아, 난가?
Nice 형 좋아. Nice 크포 좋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크포 very good. 에이스 go 에이스 크포 go 에이스.
어디야 어디야?
Mid mid. 걸려 걸려줄게. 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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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포 go 에이스.
오케이,
크포 go 에이스 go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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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이거야!
그렇지. 어때 형 먹여준 거 어때?
아, 너무 좋아. 와, 지렸다.
제트가 또 이겼잖아.
음, 내가 다 긁어놓고 moving 딱 아으 아으 초갈로 다 빼놓고
이거야.
중앙에 적 발견.
드론 출격.
하나는 됐고.
Nice.
시야 차단.
대장대.
탈출. 지름길이다.
하나 더 있어.
어, 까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지미 오지미 오지미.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냥 가, 절대 안 봐. 그냥
절 그냥 가, 가, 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혹시 말이 안 돼.
Nice.
Nice.
아.
Genius player.
찌릿할 거다. 산 시작이다.
오케이.
저기 있다.
밖에 또 있어.
재장전 중.
살짝 웨이.
나, 나 뺀다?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좋다.
음, 끝났어 게임.
와, 저거 뭐야?
적 표시 완료.
이건 뭐야? 이건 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 이건 뭔데? Nice!
맞지? 다 해줬잖아.
수비팀 승리.
이제 작업실로.
첫 kill 구 kill이면 많이 했지 않나? 어.